경기도 대부분의 광역버스에서 입석 탑승이 금지됐습니다.
당국이 예비 차량 등을 긴급 투입하기로 했지만 당분간 출퇴근길 시민들의 불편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로 들어오시면서 행복도 같이 느끼시고 따뜻한 그런 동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몇 대 보내고 타야 겨우 앉을 수 있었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사무실 강남에 있거든요.
아.
그래서 집에서 가기는 버스를 두 번 타거나 아니면 역까지 와가지고 화정에서 전철로 갈아타거나 해야 되는데.
출퇴근을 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동네에서도 굉장히 아침 출근길에 버스를 이용하는 게 힘들어서 저도 많은 고충을 <laughs> 겪고 있는데요. 경기도에서 광역버스 입석금지 조치를 하다 보니까 제때 이제 버스를 이용하지 못하고 무한정 기다리다 보니까 출근 시간도 그만큼 길어지고 심지어는 어떤 지역에는 아예 서울로 직접 나오는 노선이 없습니다.
도로는 많이 혼잡하고 출퇴근 시간이 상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두 대, 세 대를 그냥 보냈다라는 민원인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래서 버스를 더 늘려달라 이런 요구들도 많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서울시는 경기도 주민들의 교통 혼잡을 완화하고 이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많은 고민을 해왔고 저희가 이 정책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첫 노선은 두 개 노선으로 시작을 했었는데요. 한 개 노선은 서울에서 화성까지, 경기 광주 화성까지, 그리고 한 개 노선은 서울에서 김포 풍무동까지 운영을 하였습니다.
김포 골드라인의 혼잡도가 워낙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문제가 되고 있고, 사실 서울 시내에서도 급행 구 호선이 워낙 푸시하면서까지 타야 되는 노선인데 이용하시는 분들의 안전 문제가 많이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김포 풍무 지역을 운행하는 동행버스 노선으로 김포 골드라인에 이용하시는 분들의 안전적인 측면까지도 같이 고려가 되지 않았나, 이런 측면에서 좀 뿌듯하고 성공적인 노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수도권 주민들의 서울 출근길을 돕는 서울 동행버스가 첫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출근길 빽빽한 지옥철 해법이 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서울시로 출근해서 일을 하시는 경제활동인들까지를 다 서울 시민으로 생각하고 교통정책을 펼쳐야 한다.
처음에 어, 동행버스를 시작하고자 할 때 그때는 참 막연했습니다. 경기도 어느 지역에 어떻게 운영을 할 것인지 고민을 하였고, 사실 서울시만의 입장에서 그 동행버스를 운영하기는 힘들어서 버스 정책과를 통해서도 제가 이제 협의를 진행하면서 제가 직접 경기도로 방문도 했고요. 대중교통이란 게 서울과 경기 이렇게 뭐 양분해서 경계를 지을 수 없는 하나의 수도권 통합 체계이기 때문에 서울시에서 동행버스를 운영하고자 하는 그 취지를 충분히 설명드렸고, 동감을 이제 얻어내서 노선을 구상하게 됐고,
수요조사, 만족도 조사를 통해서 퇴근길에 대한 운행을 많이 요구를 하고 계셨던 상황이었고, 그 수요를 받아들여서 최대한 차량을 동원해서 운행을 시작한 걸로.
처음 시작할 때는 많이 없었는데 현재 한 일 년 정도 운행하다 보니까 이제 승객이 많이 늘었어요. 첫 차 같은 경우는 거의 만 차가 될 거예요, 아마.
어느 날 그 삼십 대로 추정되는 여성 한 분이 울먹이면서 저한테 전화를 거셨습니다. 파주 운정 지역에 사시는데 홍대 근처 직장에 오갈 때 하루 평균 네 시간 이상이 소요된다고 하셨습니다. 아이와 함께 저녁 시간을 하지 못해서 굉장히 안타까워하시면서 저녁이 있는 삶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많은 시민분들의 불편 사항을 하나로 모으다 보니 파주 운정 지역에서 홍대 입구역까지 운행하는 버스 노선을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이십삼 년 십일월에 네 개 노선을 확대해서 여섯 개 노선으로 운영을 하였고, 이십사 년 오월에 네 개 노선을 더 확대해서 총 열 개 노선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유월부터는 출근 시간뿐이 아니고 퇴근 시간대도 동행버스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는 총 열 개 노선으로 출근 서른여덟 대, 퇴근 스물두 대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주민들의 출퇴근이 조금 더 원활하게 도움을 주는 이런 노선 신설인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사람도 덜 붐비고 좀 시간도 좀 단축될 것 같아요.
버스를 운행하게 되어서 정말 저로서는 너무 편리하고 너무 좋습니다.
여의도로 출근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침에 너무 편하게 서울 동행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서울시에서 말 그대로 경기도하고 같이 해서 시민들을 서울로 출퇴근시켜주는 동행이라는 제도가 참 이제 좋고 유익한 것 같습니다.
이제 이용자분들 대상으로 만족도 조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도 조사를 해본 결과 일반 서울 시내버스는 평균 만족도가 팔십오 점인데 서울 동행버스는 구십 점으로 나왔습니다. 상당히 높은 만족도로 보이고 있는데,
메가시티로서 서울시가 어, 함께 발맞춰서 경기도민들의 편안한 출퇴근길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속적으로 잘 운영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동행버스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서울시가 동행을 강조하는 이유는 다 같이 함께하자라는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서울로 들어오시면서 행복도 같이 느끼시고 따뜻한 그런 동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서울 동행버스란
나에게 동행버스란 아침을 여는 하루의 길잡이다.
상생이다.
아침에 뜨는 해이자 저녁에 여유를 주는 노을입니다.